영, 녹음, 녹음한 거 딱 보여줘. 우리가 했냐고. 윗집이라고. 애가 세 살인데 뛰, 뛰어봐야 키로수가 뭐 얼마나 나간다고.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도 뭐 얼마나 나간다고.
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아파트를 들어갈 생각은 지금 일도 없어요.
음. 네. <clears throat> 보통 이런 택지 개발 같은 경우에는 우리 땅에 보여지는 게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옹벽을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공사하는 사람이 잘못 보고 옹벽 위치가 밀려 있을 수가 있어요. 우리 안에 정확히 딱 이 안에 딱 이렇게 있다면 상관이 없는데 밀렸다거나 남의 땅을 침범했다거나 혹은 도로까지가 우리 땅인데 도로까지 도로가 침범했다거나, 그러니까 재산상 문제가 있는지, 그러니까 서류라고 한다면 글자로 보면 되어지지만 땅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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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라고 하는 게 보여지지가 않잖아요.
네.
얘를 눈으로 봐야 돼요. 보통 택지 개발하는 사람들이 어, 저 땅이에요 라고 이야기하고 계약서 쓱 팔아요. 그러고서 나중에 이전 딱 한, 이전을 딱 했더니 지적 측량 딱 했더니 밀렸어. 그러면 쫓아가겠죠? 이거 왜 그랬냐고. 이거 이상하다고 했더니 모르고 샀냐고.
어차피 돈 내면 끝이니까
모르고 샀어. 미리 이야기, 미리 그러면 지적 측량 해보고 사시지. 왜 그랬어요? 라고 하면 어떡하실래요? 이런 게 단점이라면 이거를 역으로 이용해서 얘를 이 집 동네에서 장점화를 시켜야 되는, 시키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사장님 들어오시라고 하면서 영상 딱 찍은 거 꿍꿍꿍 시간 갖다 놓고 꿍꿍꿍 찍은 거, 우리 가만히 앉아서 찍고 있는데 꿍꿍꿍 하고 있는 걸 또 보시라고. 우리가 했냐고. 윗집 올라가세요. 여태까지 사장님이 여태까지 나한테 그런 얘기 했는데 생각해보라. 우리 가만히 앉아서 이거 찍는데 우리가 발로 꿍꿍꿍 하겠냐고. 데시벨 측정하는 기계 사가지고 영, 그 시끄러울 때 가만히 있는데 시끄러울 때 띵띵띵. 그리고 전화요. 지금 시끄럽지 않냐고. 올라오시라고. 영, 녹음, 녹음한 거 딱 보여줘. 우리가 했냐고. 윗집이라고. 애가 세 살인데 뛰, 뛰어봐야 키로수가 뭐 얼마나 나간다고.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도 뭐 얼마나 나간다고.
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아파트를 들어갈 생각은 지금 일도 없어요.
음. 네. 그리고 이 위치가 뭐 교육적인 부분이나 그다음에 회사 다니는 부분에 대한 부분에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내 생활 바운더리 범위 안에 그래도 근접해 있으니까 이 땅을 선택하신 거고.
나쁘지 않아요. 네.
집을 팔려고 내놨는데
집 팔려고 내놨대요. 그래서 <laughs> 얼마 걸리냐고 월세 생활.
음,
<laughs> 월세 생활 얼마나 해야 되나.
적어도 일 년, 일 년 계약은 하긴 할
응, 응, 응.
예.
건데, 아, 월세 일 년 애기 데리고 아파트, 아파트 들어가.
근데 그 일 년 어떻게 잘 버티더라고요. 한 최단 한 일 년까지는 생각하고 있어요.
어.
우선은 오늘부터 딱 며칠 동안은 선호하는 걸 찾으세요. 각자 선호하는 걸. 예. 대신 범위를 나눠주면 건물 외형 쪽, 내부 쪽, 그 대신 내부에서 하고 싶은 거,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거. 음. 집에 오면 내가 뭘, 나 혼자서 뭔가를 하고 싶은 그 공간이 있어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. 어, 이왕이면.
음.
네. 내가 집에 왔는데 내가 갈 곳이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